대한민국 성인가요시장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버린 트렌드가 있습니다. 바로 팬카페가 중심이 된 트로트 팬덤 문화인데요. 대체로 오디션을 통해 순위권을 차지한 가수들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지요. 특이한 점은 매달 수만 명의 팬덤이 새롭게 유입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전히 블루오션이라는 얘기지요. 그런데 남자 트로트 가수와 여자 트로트 가수들 간 팬덤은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중년 여성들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이고 있는 남자 트로트 가수들의 파이는 계속 커지고 있지요. 반면에 여자 트로트 가수들의 팬덤은 크게 늘어나지 않고 정체돼 있어요. 자, 그럼 성인가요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트로트 가수들의 팬카페는 한 달 동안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트롯탐정 알쏭해결사와 함께 알아볼까요? 박성현 씨의 팬카페 박성현꽃이 지난달보다 2명 증가한 457명으로 팬카페 순위 90위에 올랐습니다. 풍금씨의 팬카페 풍금세상이 지난달보다 8명 증가한 496명으로 팬카페 순위 89위에 올랐습니다. 김산하 씨의 팬카페 온산하가 지난달보다 24명 증가한 516명으로 팬카페 순위 88위에 올랐습니다. 김나희 씨의 팬카페 나이스가 지난달보다 1명 증가한 543명으로 팬카페 순위 87위에 올랐습니다. 윤서령 씨의 팬카페 트로피타민이 지난달보다 14명 증가한 585명으로 팬카페 순위 86위에 올랐습니다. 배아현 씨의 팬카페 아트가 지난달보다 186명 증가한 586명으로 팬카페 순위 85위에 올랐습니다. 강소리 씨의 팬카페 트로트 비너스가 지난달보다 1명 증가한 704명으로 팬카페 순위 84위에 올랐습니다. 유원정 씨의 팬카페 복덩이가 지난달보다 47명 증가한 785명으로 팬카페 순위 83위에 올랐습니다. 김경민 씨의 팬카페 앳된 황소가 지난달보다 1명이 감소한 812명으로 팬카페 순위 82위에 올랐습니다. 두리 씨의 팬카페 두블리가 지난달보다 25명 증가한 882명으로 팬카페 순위 81위에 올랐습니다. 김소연 씨의 팬카페 소연성취가 지난달보다 119명 증가한 918명으로 팬카페 순위 80위에 올랐습니다. 김유하양의 팬카페 콩알이 지난달보다 9명 증가한 931명으로 팬카페 순위 79위에 올랐습니다. 나비드 씨의 팬카페 나비더스가 지난달보다 26명 증가한 1013명으로 팬카페 순위 78위에 올랐습니다. 황우림 씨의 팬카페 우리미가 지난달보다 2명 증가한 1085명으로 팬카페 순위 77위에 올랐습니다. 한강 씨의 팬카페 카멜레온이 지난달보다 6명 증가한 1118명으로 팬카페 순위 76위에 올랐습니다. 윤준엽 씨의 팬카페 협의자기가 지난달보다 22명 증가한 1160명으로 팬카페 순위 75위에 올랐습니다. 김다나 씨의 팬카페 다옴이 지난달보다 4명 증가한 1322명으로 팬카페 순위 74위에 올랐습니다. 임서원 양의 팬카페 서원특별시가 지난달보다 51명이 증가한 1397명으로 팬카페 순위 73위에 올랐습니다. 마이진 씨의 팬카페 블루가 지난달보다 287명 증가한 1405명으로 팬카페 순위 72위에 올랐습니다.
재하 씨의 팬카페 재바라기가 지난달보다 4명 증가한 1,322명으로 팬카페 순위 71위에 올랐습니다. 김양 씨의 팬카페 가수 김양이 지난달보다 1명이 증가한 1,415명으로 팬카페 순위 70위에 올랐습니다. 유지광 씨의 팬카페 유토피아가 지난달보다 10명 증가한 1,434명으로 팬카페 순위 69위에 올랐습니다. 마리아 씨의 팬카페 슈퍼마리아가 지난달보다 32명 증가한 1,599명으로 팬카페 순위 68위에 올랐습니다. 노지훈 씨의 팬카페 지훈홀릭이 지난달보다 7명이 감소한 1,613명으로 팬카페 순위 67위에 올랐습니다. 유민지 씨의 팬카페 유블리지가 지난달보다 12명 증가한 1,629명으로 팬카페 순위 66위에 올랐습니다. 정다경 씨의 팬카페 다경사랑이 지난달보다 9명이 증가한 1,739명으로 팬카페 순위 65위에 올랐습니다. 별사랑 씨의 팬카페 별사탕이 지난달보다 43명 증가한 1,888명으로 팬카페 순위 64위에 올랐습니다. 박혜신 씨의 팬카페 혜신누리가 지난달보다 63명 증가한 1,923명으로 팬카페 순위 63위에 올랐습니다. 박성훈 군의 팬카페 감성온누리가 지난달보다 195명 증가한 2,086명으로 팬카페 순위 62위에 올랐습니다. 남승민 씨의 팬카페 승민들레가 지난달보다 85명이 감소한 2,093명으로 팬카페 순위 61위에 올랐습니다. 박현빈 씨의 팬카페 늘품현빈이 지난달보다 5명 감소한 2,153명으로 팬카페 순위 60위에 올랐습니다. 신승태 씨의 팬카페 태사랑이 지난달보다 32명 증가한 2,169명으로 팬카페 순위 59위에 올랐습니다. 정서주 양의 팬카페 동분서주가 지난달보다 525명이 증가한 2,247명으로 팬카페 순위 58위에 올랐습니다. 한봄 씨의 팬카페 봄이향기가 지난달보다 1명 증가한 2,251명으로 팬카페 순위 57위에 올랐습니다. 조정민 씨의 팬카페 자스민이 지난달보다 100명 증가한 2,312명으로 팬카페 순위 56위에 올랐습니다. 황민호 군의 팬카페 호호주의보가 지난달보다 51명 증가한 2,392명으로 팬카페 순위 55위에 올랐습니다. 오유진 양의 팬카페 보디가드가 343명 증가한 2,467명으로 팬카페 순위 54위에 올랐습니다. 요요미 씨의 팬카페 난다요요미가 지난달보다 38명 증가한 2,633명으로 팬카페 순위 53위에 올랐습니다. 신미래 씨의 팬카페 미래정이 지난달보다 33명 증가한 2,697명으로 팬카페 순위 52위에 올랐습니다. 빈예서 양의 팬카페 빛나는 예서가 지난달보다 1,790명 증가한 2,816명으로 팬카페 순위 51위에 올랐습니다. 박민수 씨의 팬카페 비타민수가 지난달보다 887명 증가한 2,931명으로 팬카페 순위 50위에 올랐습니다. 진진경 씨의 팬카페 꽃바람이 지난달보다 374명이 증가한 3,069명으로 팬카페 순위 49위에 올랐습니다. 김용필 씨의 팬카페 용필하모니가 지난달보다 5명 증가한 3,220명으로 팬카페 순위 48위에 올랐습니다.
김소유 씨의 팬카페 UNU가 지난달보다 5명 증가한 3,346명으로 팬카페 순위 47위에 올랐습니다. 공훈 씨의 팬카페 자타공훈이 지난달보다 904명이 증가한 3,384명으로 팬카페 순위 46위에 올랐습니다. 윤태화 씨의 팬카페 태화만사성이 지난달보다 1명이 감소한 3,390명으로 팬카페 순위 45위에 올랐습니다. 설아윤 씨의 팬카페 썰스타가 지난달보다 108명이 감소한 3,419명으로 팬카페 순위 44위에 올랐습니다. 나상도 씨의 팬카페 상도바라기가 지난달보다 217명 증가한 3,563명으로 팬카페 순위 43위에 올랐습니다. 김태현 양의 팬카페 태연천하가 지난달보다 12명 증가한 4,218명으로 팬카페 순위 42위에 올랐습니다. 나영 씨의 팬카페 나빌레라가 지난달보다 16명 증가한 4,616명으로 팬카페 순위 41위에 올랐습니다. 양지원 씨의 팬카페 JPL이 지난달보다 12명 증가한 4,729명으로 팬카페 순위 40위에 올랐습니다. 김희영 씨의 팬카페 빛나라 의영이 지난달보다 3명 증가한 5,286명으로 팬카페 순위 39위에 올랐습니다. 김수찬 씨의 팬카페 찬이사랑이 지난달보다 3명 증가한 5,655명으로 팬카페 순위 38위에 올랐습니다. 김용임 씨의 팬카페가 지난달보다 100명이 감소한 5,723명으로 팬카페 순위 37위에 올랐습니다. 지원이 씨의 팬카페 넘버원이 지난달보다 25명이 감소한 5,771명으로 팬카페 순위 36위에 올랐습니다. 신성 씨의 팬카페 뉴스타가 지난달보다 1,237명이 증가한 5,842명으로 팬카페 순위 35위에 올랐습니다. 송민준 씨의 팬카페 대한민준이 지난달보다 111명 증가한 6,222명으로 팬카페 순위 34위에 올랐습니다. 나태주 씨의 팬카페 태준날개가 지난달보다 1명 증가한 6,424명으로 팬카페 순위 33위에 올랐습니다. 홍진영 씨의 팬카페 홍블리너스가 지난달보다 44명이 감소한 6,732명으로 팬카페 순위 32위에 올랐습니다. 김다현 양의 팬카페 얼씨구 다현이 지난달보다 101명 증가한 6,880명으로 팬카페 순위 31위에 올랐습니다. 최수호 씨의 팬카페 밀크보이가 지난달보다 106명 증가한 7,118명으로 팬카페 순위 30위에 올랐습니다. 정미애 씨의 팬카페 정미소가 지난달보다 7명 감소한 7,130명으로 팬카페 순위 29위에 올랐습니다. 금잔디 씨의 팬카페 잔디랑이 지난달보다 32명 감소한 8,225명으로 팬카페 순위 28위에 올랐습니다. 신유 씨의 팬카페 신유사랑이 지난달보다 273명이 감소한 9,030명으로 팬카페 순위 27위에 올랐습니다. 김중연 씨의 팬카페 김중연구소가 지난달보다 2,321명이 증가한 9,434명으로 팬카페 순위 26위에 올랐습니다. 민수현 씨의 팬카페 민나질 지난달보다 1,951명 증가한 9,573명으로 팬카페 순위 25위에 올랐습니다. 진욱 씨의 팬카페 실크로드가 지난달보다 474명이 증가한 9,717명으로 팬카페 순위 24위에 올랐습니다.
홍지윤 씨의 팬카페 윤짱지구대가 지난달보다 21명 증가한 9,817명으로 팬카페 순위 23위에 올랐습니다. 홍자 씨의 팬카페 홍자시대가 지난달보다 30명 감소한 10,645명으로 팬카페 순위 22위에 올랐습니다. 린 씨의 팬카페 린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지난달보다 5명 감소한 11,278명으로 팬카페 순위 21위에 올랐습니다. 전유진 양의 팬카페 유진가드가 지난달보다 286명 증가한 11,353명으로 팬카페 순위 20위에 올랐습니다. 장윤정 씨의 팬카페 레모네이드가 지난달보다 22명이 감소한 11,580명으로 팬카페 순위 19위에 올랐습니다. 에녹 씨의 팬카페 화기애애가 지난달보다 무려 2,322명 증가한 12,478명으로 팬카페 순위 18위에 올랐습니다. 조명섭 씨의 팬카페 에밀스가 지난달보다 14명 감소한 13,647명으로 팬카페 순위 17위에 올랐습니다. 양지은 씨의 팬카페 미소지은이 지난달보다 6명 증가한 18,641명으로 팬카페 순위 16위에 올랐습니다. 안성훈 씨의 팬카페 후니애니가 지난달보다 854명이 증가한 19,017명으로 팬카페 순위 15위에 올랐습니다. 김희재 씨의 팬카페 희랑별이 지난달보다 368명 증가한 20,728명으로 팬카페 순위 14위에 올랐습니다. 진해성 씨의 팬카페 혜성사랑이 지난달보다 834명 증가한 23,885명으로 팬카페 순위 13위에 올랐습니다. 손태진 씨의 팬카페 손샤인이 지난달보다 무려 4,615명 증가한 25,365명으로 팬카페 순위 12위에 올랐습니다. 장민호 씨의 팬카페 민호특공대가 지난달보다 126명 증가한 26,625명으로 팬카페 순위 11위에 올랐습니다. 영탁 씨의 팬카페 탁스튜디오가 지난달보다 516명 증가한 28,390명으로 팬카페 순위 10위에 올랐습니다. 박지현 씨의 팬카페 엔돌핀이 지난달보다 1,737명 증가한 28,598명으로 팬카페 순위 9위에 올랐습니다. 강혜연 씨의 팬카페 해바라기가 지난달보다 104명이 감소한 31,134명으로 팬카페 순위 8위에 올랐습니다. 정동원 군의 팬카페 우주총동원이 지난달보다 169명 증가한 32,365명으로 팬카페 순위 7위에 올랐습니다. 박서진 씨의 팬카페 답별이 지난달보다 26명 감소한 41,417명으로 팬카페 순위 6위에 올랐습니다. 황영웅 씨의 팬카페 파라다이스가 지난달보다 1,651명 증가한 49,040명으로 팬카페 순위 5위에 올랐습니다. 이찬원 씨의 팬카페 찬스가 지난달보다 375명 증가한 59,458명으로 팬카페 순위 4위에 올랐습니다. 송가인 씨의 팬카페 어게인이 지난달보다 194명 증가한 62,351명으로 팬카페 순위 3위에 올랐습니다. 김호중 씨의 팬카페 트바로티가 지난달보다 1,249명 증가한 14만 8,012명으로 팬카페 순위 2위에 올랐습니다. 1위는 임영웅 씨가 차지했어요. 어떠셨나요? 불타는 트롯맨과 미스터트롯 시즌2 출신 가수들의 성장세가 눈에 띄지 않나요?
특히 불타는 트롯맨에서 우승을 차지한 손태진 씨는 한 달 동안 무려 5,000명에 가까운 팬덤이 늘어났어요. 대세 중의 대세가 바로 손태진 씨인 것 같아요. 이상 알쏭해결사가 전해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